맛조개, 맛조개. 안녕하세요, 맛조개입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영상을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텍사스주의 소송을 미국 연방법원이 각하했습니다. 이것이 거부했다는 문서인데요. 미국 연방법원은 왜 거부했을까요? Lack of standing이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여기서 스탠딩은 원고 자격을 말합니다. 즉 텍사스주는 소를 제기할 수 있는 당사자 자격이 부족했다는 뜻이죠. 이걸 좀 더 자세히 분석해보자면 미국 연방법원은 텍사스주의 의견 청취를 거부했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텍사스주에서 이 소송을 건 사람은 바로 텍사스주 법무장관 켄 팩스턴입니다. 일단 의견 청취를 부탁한다. 그러면 이해가 될 것이다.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연방대법원은 이것을 거부한 것이죠. 거기서 현재 미국 대법관인 사무엘 알리토나 클러런스 토마스는 의견 청취 정도는 해야 한다는 입장을 냈습니다. 하지만 거부했다는 것은 다른 인원들이 반대했다는 것이죠. 비록 텍사스주의 소송은 기각되었지만 트럼프 캠프의 부정선거 소송이 끝이 난 것은 아닙니다. 트럼프 캠프의 변호사 리더인 줄리아니도 뉴스맥스라는 언론과의 전화 인터뷰에서 법적 싸움은 계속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캠프의 변호사인 제나 앨리스가 일월 육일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선거인단을 주 정부가 정하는 것이 아닌 주의회에서 정하기를 바란다는 뜻이겠죠. 거기서 저널리스트 카일 베커도 이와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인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정하는 것은 주의회라고 하면서 텍사스의 소송은 실패했지만 그냥 그 전의 상황으로 돌아간 것이다. 즉 크게 달라진 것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나 앨리스는 주의회에게 선거를 바로잡을 용기를 가져달라고 말했습니다. 이 응답으로 아리조나 공화당 사람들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리조나는 텍사스주의 소송에 참여를 하긴 했지만 아리조나주 역시 부정선거 의심지역이라서 조금 다른 행보를 보였습니다. 텍사스주가 내 주에 소송했다면 이 아리조나주는 아리조나주의 공화당 사람들이 아리조나주를 소송한 모습이죠. 이건 당사자로의 자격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미국 연방대법원이 응해줄지 안 해줄지는 모르지만 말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아리조나주의 공화당 사람들은 주정부가 고른 선거인단 인정을 철폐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권한은 이제 주의회에 있다고 하면서 공화당의 주의회원들이 이 권한을 사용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월 육일이 중요합니다. 주정부에서 선거인단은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이 선거인단은 십이월 십사일 선거로 대통령을 뽑습니다. 그리고 이 선거인단이 투표한 것이 바로 개표되지 않고 보관하게 됩니다. 이 보관한 것을 십이월 이십삼일 날 부통령에게 전달합니다. 미국 부통령은 상원의장이기도 합니다. 즉 부통령의 자격으로 받는 것보다는 상원의회를 대표해서 받는 것이죠. 이렇게 받고 나서 다시 바로 개표하는 것이 아니라 일월 육일에 개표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때 펜스 부통령에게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이건 하버드 대학 케네디 스쿨의 교수가 십일월 육일날 쓴 글입니다. 무슨 내용이라면 펜스 부통령에게 선택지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선거인단의 투표 결과를 받아들일까 거부할까 라는 선택지가 말이죠.
즉, 일월 육일까지 미국의 여론을 보고 부통령이 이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펜스 부통령이 선거인단의 투표 결과를 거절하기 위해서는 미국의 여론이 중요하다는 뜻인 거죠. 거기서 이번 텍사스 주가 소송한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텍사스 주가 소송한 것에 여러 주들도 참여했다는 점은 여론에 크게 작용하겠죠. 그뿐만 아니라 워싱턴 디씨의 연방의원, 하원의원들도 이 소송에 백이십육 명이나 참가했습니다. 이것으로 많은 정치인들이 부정선거를 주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정치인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이유는 이 사람들을 지지하는 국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부정선거 의심은 미국에서뿐만 아니라 태평양을 넘어서 우리나라까지 들릴 정도인데 미국 자국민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지금 미국인들은 정치인들에게 메일이나 전화로 부정선거를 확실히 조사하라는 압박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연방법원이 텍사스주의 소송을 거절한 것도 단순히 거절해서 끝이 아니라 오히려 미국 자국민들에게 불을 붙인 격이죠. 이런 여론을 봤을 때 펜스 부통령이 거절한 이유는 충분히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맛조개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트럼프가 부정선거를 증명해서 재선할지 부정선거는 없었습니다 하면서 바이든이 대통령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래도 미국 대통령 선거는 올해 중으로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일단은 일월 육일까지는 가봐야 끝이 보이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트럼프가 재선을 해서 곧 생길 일대일로에서 우리나라가 고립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트럼프가 된다고 해서 북한이 순순히 우리나라와 협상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바이든이 되어서 북한을 쥐어짠다면 더 큰 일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바이든이 북한을 제재하고 이것이 성공적으로 먹혀 들어가서 북한의 체제가 무너진다면 우리나라에게 흡수 통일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북한을 먹여 살려야 하는 꼴이 되기에 독일의 통일 후유증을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 국민들이 얼마나 힘들지 상상조차 할 수가 없네요. 다만 트럼프는 북한을 잘 구워 삶아서 북한에게 관광사업을 포함한 여러 사업으로 선진국으로 만들 생각이 있죠. 거기서 우리도 트럼프를 도와 북한을 잘 구워 삶아서 미국에 여러 주가 있는 것처럼 대한민국 속에 북한이라는 주가 있는 형태로 통일이 되는 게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피해가 가장 적은 좋은 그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통일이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말이죠. 우리 대한민국의 앞으로의 경제를 생각하면 통일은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러한 문제가 잘 해결되길 바라면서 이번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맛조개였습니다. 최근 코로나가 점점 퍼지고 있습니다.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